안녕하십니까. 명품변호사TV의 조용주 변호사입니다. 오늘 상속과 증여 중에 상속재산 분할과 세금 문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상속재산 분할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상속인들이 어떻게 재산을 분배할지를 정하는 거거든요. 이제 정하지 않으면 그냥 법정 상속 지분대로 가는 게 원칙입니다. 근데 이제 법정 상속 지분대로 가는 게 아니고 이거 다르게 협의하는 경우에는 뭐 증여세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1차적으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했는데 다시 그 내용을 바꿀 경우에는 또 어떤 세무상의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, 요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, 여러분들 상속재산 분할 협의하기 전에 세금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도 좀 이해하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기본적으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협의가 되면 상속 개시시로 소급해서 효력이 있는 거거든요. 예를 들면은 자, 이제 두 명의 상속인이 있을 때 상속재산이 10억이에요. 근데 2분의 1씩 지분이면 5억 5억씩 받는 게 법적 상속 지분인데, 근데 협의를 해서 뭐 형이 7억 받고 동생이 3억을 가져요. 그러면은 처음부터 부모가 돌아가신 분이 7억 하고 3억을 준 것으로 돼요. 그러면 이거는 증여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. 뭐 내가 5억인데 원래는 2억을 더 가졌으니까 저기 동생에 대해서 동생한테 2억을 증여받은 거니까 증여세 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. 그래서 7억 3억으로 나눈 경우가 되면 그대로 이제 되는 것이고 증여세 문제는 생기지 않습니다. 근데 돈보다는 뭐 부동산이라든가 자동차, 뭐 주식 이런 것들은 등기 등록 명의 개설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상속재산 분할 협의에서 부동산 A는 누가 갖고 부동산 B는 누가 갖고 이렇게 정했는데, 그러면은 등기까지 된 거잖아요. 일단 등기가 될 때부터 취득세가 나오지만 만약 이거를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야, 우리 바꾸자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다시 하는 건데, 그렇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. 그런 경우에는 증여세 문제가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 세금 문제까지 고려해서 협의를 하셔야 돼요. 자, 여러분 상속세 신고는 상속 개시가 있는 그 달로부터 6개월 내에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세무상의 문제가 없게 하려고 한다면 뭐 6개월 내에 이제 협의를 했어요. 근데 6개월이 지나지 않았는데 다시 협의를 해요. 이렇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하면은 세무서가 6개월 내에 신고한 거니 그 사이에 어떤 번복이 있다 하더라도 6개월 기준으로 해서 하는데, 만약 협의를 한 다음에 또 상속세 신고 6개월이 지난 다음에 그걸 바꿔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증여세 문제가 증여세가 과세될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근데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게 뭐냐면요.
이 상속재산에 대한 이제 협의를 하거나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극도로 갈등이 심해져요, 이 상속인들 사이에. 그래서 한두 명도 합의가 잘 안 되는데 여러 명의 상속인들이 어떻게 나눌지, 뭐 법적 지분대로 가면 좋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이 꼭 있거든요. 그러면은 협의가 안 돼요. 협의가 안 되면 이 6개월은 금방 지나갑니다. 근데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아세요? 6개월이 지나가면 이제 상속세 신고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 불성실 가산세, 납부 불성실 가산세, 뭐 신고 안 하면 신고하는 대로 가산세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취득세 같은 경우에도 가산세가 이게 불어나는데, 특히나 상속세 같은 경우에 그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연 10.95%예요. 지금 이자율이 1, 2%인데 이거 이제 하루만 연기가 돼도 연 10.95%의 과세가 되니까 이게 협의를 늦추면 세금이 엄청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의는 협의대로 하되 세금은 미리 납부하시는 것이 이런 가산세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. 나중에 가산세까지 나오면 또 누가 내느냐, 누구 때문에 연기됐다, 뭐 이런 얘기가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협의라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상속세 신고하는 것도 생각보다 빨리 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의를 6개월 이후에 또 협의를 번복하면 증여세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불편한 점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 어떻게 협의하는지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잘못하거나 다시 번복할 경우에는 이런 증여세라든가 취득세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가산세가 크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, 그리고 세금이 문제가 될 때 세금을 잘 아는 세금 전문 변호사, 저를 얘기하는 거죠. 해서 좀 만나서 어떻게 하면은 세금도 문제가 되지 않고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상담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상속재산 분할과 세금 문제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